안녕하세요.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번에는 이 신비한 동물 용, 용에 대해서 궁금해요.
용. 네, 우리 용띠 이제 무술년 막바지에 용띠들 아주 그냥 진짜 힘을 좀 내야 돼. 용띠 여러분들. 자, 삼십일 세 우리 용띠 여러분들. 음. 올해는 이동 변동도 없, 없어야 된다 소리 나와요. 말년에. 그러니까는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있지만 요때 이동 변동 뭔가 잘 안 돼서 답답해서 변동해볼까? 아니면 하던 일을 멈출까? 뭐 이러시는데 이러시면 안 된다 소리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마흔세 살의 용띠, 마흔세 살. 마흔에도 세 살입니다. 용띠 여러분들. 마흔세 살 용띠 여러분들. 금전 가지고 조금 고락이 있으라 그래요. 금전에 바람이 불고 금전 가지고 내가 싸우고 금전 가지고 문제가 생긴다 소리 나와. 그러니 금전에 빌려주거나 빌려받거나 이것도 안 되고 뭔가 투자, 이제 막바지니까 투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오십오 세 용띠 여러분들, 오십오 세 우리 용띠 여러분들, 올해 아주 높게 뭔가 성을 쌓으신 분, 또 아주 얕게 아주 그냥 성이 다 무너져가지고 그냥, 응? 흔적도 안 보이시는 분들, 이렇게 딱 두 갈래예요. 오십오 세 여러분들. 그러나 말년에, 이제 말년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고 무술년 이제 끝자락에 이제 왔잖아요. 단도리를 잘해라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끝자락에 단도리를 잘 하지 못하면, 어? 내가 인간으로 풍파를 입거나 인간으로 이렇게 치일 일이 있다 소리가 나와요. 그러니 인간으로 치이지 않게 그 잘하시고요. 오십오 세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을까? 잠도 잘 안 오고 꿈에 자꾸 뭐가 보이고, 음, 자꾸 뭔가 힘들어지는 것 같기도 하면서, 어, 혹시 뭐가 나한테 뭐가 있을까요? 이러시는 분들 올해 있을 수 있어요. 응? 이제 좀 있으면, 좀 있으면이 아니라 이제 시월 달이잖아, 음력으로는. 근데 요때 요, 이 오십오 세 여러분들 요 고비 잘 넘기셔야 돼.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요 고비 진짜 잘 넘어가셔야 돼요. 왜? 소위 얘기하는 우리처럼 될 수도 있다라든가, 아니면 뭔가 바람이 자꾸 분다, 조상의 바람이 분다, 뭔가 바람이 불어서 내가 자꾸 흔들린다, 마음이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소리가 나오니 오십오 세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겠고요. 그 마음 잘 다잡으세요. 그 다음에 육십칠 세, 우리 육십칠 세 여러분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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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장거리 여행 가지 말라 소리 나와요. 멀리 뭐 외국을 가신다든지 아니면 뭐 누가 뭐 이렇게 연말에 어디를 가자고 해가지고 멀리, 그러니까는 해외여행은 안 나가시는 게 좋고요. 멀리 가시는 여행, 우리 집에서 뭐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이렇게 떨어져서 멀리 가는, 어, 출행은 나가지 말라 소리가 나오니 이거 위 생각 잘 하셔서 어디를 가신다 하더라도 조심 또 조심하시면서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. 감사합니다.